자원순환과장 백성홍입니다.
재활용팀장 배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재활용 담당자 최승희입니다.
이 쓰레기가 마구잡이로 이렇게 막 섞여 있는데 이게 재활용 가능하나?
어, 마구잡이로 섞여 있어서 저희가 분리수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귤 껍질, 옷에 많이 드시죠? 귤 껍질은 어떻게 하는지,
귤 껍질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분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동물의 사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밀가루나 곡물류는 어떻게 처리하면 되나요?
네, 밀가루 등 가루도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음식물입니다. 딱딱한 이런 조개 껍질류는 어떻게 하나요?
딱딱한 조개 껍질류는 딱딱하기 때문에 분쇄되기 어려워 동물의 사료로 부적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요새 배달 음식 많이 하잖아요. 네. 이 용기는 어떻게 처리하면 되나요?
네, 배달 용기 같은 경우는 음식물을 모두 헹구신 후에 깨끗한 용기를 플라스틱류로 배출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씻지 못할 경우에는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깨끗이 씻지 않으면 종량조 봉투에 넣어주세요.
컵류, 뭐 접시류를 유리병류로 이제 많이 착각을 하시는데 절대 유리병류가 아닙니다. 이런 그릇이나 사기류, 컵류 등은 깨지지 않도록 잘 싸셔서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슈퍼에 가면 주는 영수증인데 우리 항상 이거 저 나와서 확인하고 구겨서 종량제 봉투에 넣거든요. 이거 재활용은 안 되는가요?
영수증도 종량제 봉투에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일반, 일반 쓰레기로 해야 돼요?
네.
어.
대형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하면 되나요?
네, 의자처럼 종량제 봉투에 담기 어려운 가구류나 생활용품 등이 해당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대형 폐기물 수거업체에 신고하시고 배출하셔야 되는데요. 신고하시기 전에 종량제 봉투 파는 판매처에 가시면 대형 폐기물 스티커를 구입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스티커를 구입하신 후에 수거업체에 전화하셔서 배출하시면 되고요. 또는 인터넷이나 모바일 서비스 여기로를 이용하셔서 배출하시면 됩니다.
그 우리 건전지 저 보통 보면 저 많이 쓰잖아요. 시계부터 해서 많이 들어가는데 이건 재활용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그냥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바로 버리면 되는가요?
안 됩니다. 건전지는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므로 인근에 있는 동행정복지센터에 열 개를 모아서 가져가시면 새 건전지 한 개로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형 건전지도 교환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저 집에 보면은 약을 다 못 먹고 이제 버릴 경우가 있는데 이건 그냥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그대로 폐기 처분하면 되는 것 아닌가요?
안 됩니다. 폐의약품은 인근 동행정복지센터에 갖다 주시거나 인근 약국에 갖다 주시면 됩니다.
이런 커피점한 플라스틱 컵하고 그리고 페트병, 이거는 같이 섞어서 분리 버려도 되나요?
어, 안 됩니다. 섞어서 배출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런 일회용 플라스틱 컵은 플라스틱류로 배출해 주셔야 되고, 투명 페트병은 이렇게 뚜껑이 달려있는 이런 투명한 생수병이나 음료병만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그렇지만 아직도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주 묻는 질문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꼭 주의해서 배출해 주세요.
십이월 이십오일은 크리스마스이기도 하지만 분리배출 요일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분리배출 요일제는 재활용품 품목별 배출 요일을 지정하여 저 투명 페트병과 비닐류를 배출하는 요일을 지정하는 겁니다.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의 조기 정착과 고품질 원료의 재활용 향상을 위해 단독주택 분리배출 요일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에서는 화요일 또는 수요일 저녁에 투명 페트병과 비닐류를 배출하여야 합니다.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시 내용물을 모두 비우고 비닐 라벨을 깨끗하게 제거한 후 정해진 요일 저녁에 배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수거된 투명 페트병은 재처리 과정을 거친 후 솜으로 변신해서 파우치의 솜으로 들어가고 의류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생활 쓰레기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특히 자취하시는 원룸가 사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배우신 점들 꼭 알아주셔서 슬기로운 자취생활 이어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할게요.